지금 알바생이 없어요. 그래서 급하게 제가 지금 대타를 하는 부분이고 열 시간을 제가 이제 어, 일을 할 겁니다. <laughs> 잠깐만, 상품이 들어온지 몰랐어. 근데 손님이 왕이라는 게 참, 네, 맞죠. 이제 어우. 자, 이제 조금 손님도 빠지시고 이젠 밥 먹을 시간인 것 같아. 진짜 밥 먹어야 될 것 같아. 아, 맛있겠다. 새벽 세 시가 넘어가니까 확실히 이게 배가 고파지는 게 심해져요. 완전 배고파. 자, 이제 기다림의 시간 좀 기다려 볼게요. 뚜껑이 얼마 없다. 아, 컵 용기. 음. 우리 직원들 키가 작은데 어떻게 다 이게 이렇게 올라가 있대? 실화야? 아, 혹시나 일회용 용기 쓰는 걸 또 이제 뭐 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 저희가 보시면은 좀 많이 작아요. 그래서 우리 직원들이 다 편의를 좀 많이 보고 있어서 그래서 싱크대를 사용하면은 우선은 둘 곳이 없어. 둘 곳이 없어. 일단은 최대한 좀 이것도 어떻게 할지 많이 방법을 찾고 있는데 아, 어렵, 쉽지가 않네요. 네. 아무튼 이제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하며 밥을 준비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음. 다 빼놓고 일단 조용한 새벽 시간이지만 혹시나 들어올 주민을 위해서 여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부금은 그래도 불쌍하지 않게끔 또 인간 글자가 부금까지 깔지 말고 그 아트리아 깔아주세요. 웬만하면은. 네, 좀 부탁드릴게요. 불쌍해 보이니까. 지금 시간이 새벽 세 시 사십칠 분입니다. 제 알바 끝나는 시간은 아홉 시, 아침 아홉 시고요. 잘 먹겠습니다.
어둠이 짙게 깔리고.
이거 여기다 비벼 먹으면 맛있겠다. 짜장, 짜파게티 밥 이런 것도 메뉴 개발하는 거거든. 이렇게 한번 해볼까? 메뉴 개발 들어갑니다. 이름하여 닭가슴살 야파게티. 이게 닭가슴살 야채볶음밥에 섞은 건데 어, 일단 비주얼 쓰레기예요. <laughs> 비주얼이 실화냐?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음. 새로운 도전은 늘 실패합니다. 조심하십시오, 여러분. 마지막 한 숟갈까지. 짜파게티 야채볶음밥 클리어. 자, 여러분, 지금 현재 시간 새벽 여섯 시 십팔 분입니다. 그렇죠? 지금 하나도 안 졸려요. 이제 피씨방이 오늘 망했어요. 네, 아무도 없어요. 아, 근데 뭔가 더 좋은 것 같아. 근데 진짜 엄청 바빴어요. 막 음식 만들고, 어, 막 그런다고. 자, 다 떠나서 전 지금 너무 좋아요. 다 가시고 나니까 청소를 할 수 있다는 생각에 기분이 너무 조, 좋아요. 기모띠? 네, 야간이라서 청소를 꼭 해야 되거든요. 어우, 야, 이분은 매코 드셨거든요. 야, 일단 드신 거 다 일단 처리 좀 할게요.
맥콜 드신 손님 이제 다 가셨어. 이제 막 가셨어. 아, 너무 좋다. 그러고 미리 빨아둔 걸레. 아, 잠깐만, 근데 이걸 왜, 왜 하고 있죠? <laughs> 아, 잠깐만, 누가 보면 잔 줄 알겠어. 안 잤는데, 아니, 목이 좀 편하려고 했습니다, 여러분들. 제가 디스크가 좀 있으니까요. 비록 허리지만은. 네. 끝! 일단은 좌석 청소는 끝이 났습니다. 다 나가셔서 지금 깔끔하게 이제 바닥 쓸고 닦고 오지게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. 어, 허리야. 자, 이제 이거를 쓸어 담아줄게요. 오케이. 일단은 쓰레기는 클리어. 일단 싹 여기를 싹 쓸어 담았습니다. 푸아님 도와줘서 금방 끝냈고요. 바로 대걸레질 시작하자. 청소를 빡빡히 해줘야죠.
점점 밖에 밝아져요.
와, 날이 밝아진다. 열 시, 여기 아홉 시 왔잖아, 우리가. 밤 아홉 시. 밤 아홉 시 와서 준비하고 정산하고 열 시 한 사십 분, 오십 분쯤 시작했잖아요. 근데 지금 여섯 시 사십 분입니다, 여러분. 와, 뿌듯합니다잉. 짜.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. 이제 시간이 일곱 시 칠 분 전. 야간 알바가 돈 버는 이유가 있어. 아, 여러분, 여섯 시 아까 십팔, 여섯 시 삼 분이었나? 십팔 분? 지금 일곱 시 십 분 다 돼갑니다. 보이시죠? 네, 거의 한 시간 정도 됐죠? 한 시간 동안 쓸고 닦고. 야, 그래도 바닥이 아까보다 훨씬 말끔해졌죠, 진짜로? 달달하네요. 자, 여기 무릉도원이거든요, 여러분. 여기가 이제 무릉도원이라고 우리 메이플 스토리의 맵 이름이죠. 안개가 자욱한 곳. 그래서 안개가 자욱해서 무릉도원이라고 했는데 저거 보니까 들어가고 싶지가 않다. 아니 뭐 당연히 필 수 있는 거니까, 흡연 공간이 있으니까 필 수 있는 거죠. 제발 침만 안 뱉었으면 좋겠다. 진짜 내가 이거 한 번씩 같이 우리 직원 치울 때 막 침을 바닥에 뱉은 분들 계셔갖고 누군지는 뭐 제가 알 수는 없지만은 그런 분이 안 계시겠죠? 네, 지금 가서 이제 한번 싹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커피가루를 들고 흡연 부스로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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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요. 어우, 향이 좋아요. 아, 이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. 자, 딱 모아줘. 딱 모아서, 음, 오샤. 오, 좋아요. 그래도 깨끗하게 피셨어 진짜 다들. 이 정도면 진짜 양호한 거예요. 침 뱉지 않고 바닥이 이게 더럽지가 않고 한 게 얼마나 진짜. 어우, 침이 지리고요. 다시 고루고루 뿌려서 덮어주세요. 커피 향이라서 이게 잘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 가운데 다들 많이 꽂는단 말이야. 이상하게 양옆도 있는데 가운데 많이 꽂아. 가운데 이렇게 해줘야 돼. 그래야지 여기다 해야지. 어, 여기 가운데다가 자 해주시고 떨어진 거 땅에서 주워주고. 아이고 이렇게 어, 이렇게 이 담배 있는 거 아니야 이거? 아, 없네. <laughs> 아, 있으면 버릴라고. 아, 혹시나 이제 그 남기셨을까봐 어차피 버리겠지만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닦으러 오겠습니다. 자, 깨끗하게. 아, 또 닦아요. 가는 김에 닦읍시다. 물도 있으니까 물고 흥정은 하고. 다녀올게요, 빨고. 드디어 청소가 끝났습니다, 여러분. 와, 이게 다 하니까 한 시간 딱 넘었다. 일곱 시 이십오 분. 흡연부스까지 다 하니까 일곱 시 이십오 분. 이제 제가 퇴근까지는 한 시간 반밖에 안 남았습니다. 근데 해보니까 우리 야간들 리스펙 한다, 진짜. 이제 남은 시간을 뭐, 뭐 하죠? 쉬죠. 이제 쉬어야 되겠죠? 이쯤 되면 쉬는 것 같다. 그치? 계속 일하는 게 아니라 이쯤 되면 쉴 수 있는 것 같아. 이제는 우리 다음 딱 오전 타임, 우리 오전 직원분이 오시기 전까지 쉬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쉬는 게 어딨어? 그 메이플 잼 캐러 가야지. 씨발, 이거 실화야? 여러분, 드디어 여덟 시 사십삼 분 정산의 시간이 왔습니다. 우리 오전 직원분 오기 전에 끝내놓자. 내가 끝내놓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. 지금 푸안이 죽으실라 그래요, 여러분. 제일 고생하고 있지, 지금. 오늘 촬영하면서 여기서 편집하랴. 이제 가서 푹 잡시다. 아, 맞네. 아, 안녕하세요. 아, 네. 제가 오늘 하고 있는 건 알고 있었죠? 몰랐어요? 아, 오늘 대, 대타가 없어. 제가 했어요. <laughs> 정산을 할래요? 내가 여기 하는 것보다. 네. 그쵸. 백 원짜리는 다 세놨어요. 이미 끝났어요. 오늘, 오늘 일당. 오늘 일당 같은 여기서 번 거. 네. 퇴근할 준비합시다. 자, 여러분, 이제 시간이 정산까지 딱 끝내고 나니 아홉 시 십이 분 되었습니다. 그래도 우리 오전 알바 직원분이 좀 일찍 오셔갖고 빠르게 정산이 돼서 끝냈고요. 어, 비록 열 시간밖에 안 했습니다. 야간을 뜻깊었고요. 당연히 제가 해야 될 일이었고 없는 알바를 제가 대신해서 한 일이었지만 많은 걸 또 알아가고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이번에 못 보여줬던 더 많은 모습들을 보여드릴 수 있는 피씨방 브이로그 이 탄 기대해 주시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세글자였습니다. 퇴근할게요. 출근! 개빠르게 출근! 자, 빨리 오세요.
열한 시까지 몇 분 남았죠? 출근해야 되는데. <laughs>